거든요.
저도 외국 자료를 할 때는 주로 구글을 쓰는데요. 보시면 위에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검색 조건들을 하면 확실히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좁혀서 정확하게 찾아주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겠죠.
네.
초마다 사실상 사만여 건의 검색이 일 초마다 벌어지고요. 그걸 합치면 일 일 삼십오억 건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와.
네, 여기서 재밌는 사실 중에 하나가요. 구글로 검색되는 여섯 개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인류 최초의 질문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 정도로 다양하고 온갖 이 재밌는 검색들이 이루어지는데 어느 정도로 다양하냐면 기상천외한 질문들, <laughs> 방귀 끼면 칼로리가 낮아지나요? 칼로리를 소모하나요? 이런 질문도 있어요.
네네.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제 저도 검색해봐야겠어요.
아, 찾아볼게요.
끝나고.
<laughs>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아.
펭귄은 무릎이 있나요? 이런 질문. 너무 잔인한 것 같지 않습니까? 펭귄한테 무릎이 있냐고 물어보는 건.
생각, 상상도 못 해봤어요.
네.
진짜 재밌는 질문들도 많이 하고 있네요. 구글이라는 검색 기능을 통해서.
네.
근데 구글의 시가총액이 무려 일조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이 비즈니스의 핵심은 플랫폼입니다. 아, 결국 구글이 뭐를 생산하느냐 그랬을 때는 그 어떤 컨텐츠도 생산하지 않거든요. 그 구글 검색에 뜨는 모든 그 페이지는 각자 만든 사람이 따로 있고요.
네.
구글은 그걸 찾아주는 이렇게 길잡이 역할만 해주는 거죠. 유튜브도 따져보면 우리나라 케이팝 스타들이 그곳에 컨텐츠를 자기 스스로 자기 돈으로 올리면, 만들어서 올리면 구글은 시청자들에게 또는 소비자들에게 그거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소위 플랫폼 비즈니스가 핵심이고요. 구글의 또 한 가지 성공 이유는 안드로이드, 유튜브 이런 것들을 저가에 사서, 지금 생각하면 저가인데요. 저가에 사서 그것들을 자기들의 원래 본연의 비즈니스와 잘 연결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었다는 것이 또 그 구글의 성공 전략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